갖추니라. 아멘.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서 여호와께 일천 번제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고, 그리고 나온 장면이 그 두 창기를 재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정립되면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그의 왕권이 자리를 잡아가고 안정을 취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어제는 그의 나라를 중앙 집권하면서 그 지방을 다스릴 인사를 임명하는 장면까지도 우리는 살폈습니다. 그리고 오늘 5장에 이르러서는 이제 그 외교적인 부분에까지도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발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점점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서 다윗의 왕권이 자리를 잡아가는 안정을 취하는 그 형세를 보이는 것이죠. 우리 영혼이 잘됨같이 너희들의 범사가 잘되기를 원한다. 우리 영혼이 잘되는 길이 무엇일까요? 우리 영혼이 잘되는 것은 우리를 지으신 만유의 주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머무실 때에 우리가 잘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안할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의 염려와 근심을 내려놓을 수 있고, 무엇보다 세상이 주지 못하는 소망을 늘 바라보며 항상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 하나님께서 더해 주시는 그 능력을 붙잡을 수 있는 것이죠. 그게 잘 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 정립이 온전해지면 우리의 범사에도 그러한 권능과 능력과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솔로몬이 정말 대표적인 것입니다. 물론 그의 아버지가 이루어 놓은 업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솔로몬 스스로 그 두로왕 히람에게 사신을 보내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또 자기의 왕조에 대해 소개할 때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우리 아버지 때에는 사방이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 통일 왕국으로 사울 왕으로 시작하였지만 내란으로 어수선해집니다. 주변의 나라들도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다시 다윗이 왕궁에 들어가서 그 복잡한 국내 사정 또 국외 사정들을 막 정지 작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쟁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서 사방이 전쟁이던 시대에 우리 아버지는 지내셨지만 저는 사방의 태평, 사방의 평안의 시대를 보내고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두로왕 히람에게는 이제 내가 해야 할 사명이 있는데 그것은 성전을 건축하는 사명입니다. 근데 이 성전 건축을 함에 있어서 솔로몬은 이 외교적인 문제를 잘 풀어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땅에는 좋은 목재가 없습니다. 든든한 목재가 없습니다. 이것은 수입을 해와야 하는 것이죠. 그 첫 관문, 이 두로왕 히람과의 외교입니다. 이 외교라는 것은 다른 나라와의 관계를 여는 것인데요. 나라가 다르다, 환경이 다른 것이고 그들의 삶이 다른 것이고 생각, 사고방식, 행동 모든 것이 다 다른 것이죠. 그러니까 이전에 아버지 다윗 왕 때에 그들이 평안한 관계를 유지했다고 해서 솔로몬은 당연히 그런 좋은 관계를 유지하란 법이 없습니다. 두로왕 히람 역시 그 왕 솔로몬에서는 들었겠지만 이 왕이 어떠한 생각, 특별히 어떤 외교 전략, 외교 정책을 가지고 앞으로 나라를 이끌어갈지 궁금했겠죠. 마음 같아서는 다윗의 때와 같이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었겠지만 또 이것을 그냥 속내를 드러내면 그 관계가 갑과 을이 될 수도 있고 이전과 같이 일방적으로 조공을 바쳐야 할 수도 있고 아마 서로 정탐하는 시기를 보내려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제 어제 미국으로 건너간 우리 대통령 역시 미국의 대통령과 중요한 외교에 담화를 나누러 간 것이죠. 근데 오늘 솔로몬이 굉장히 지혜로운 방법으로 두로왕 히람에게 접근합니다. 그리고 오늘 12절은 그것을 어떻게 총평하고 있냐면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다라고 이 모든 상황을 결론 짓고 있습니다. 그러면 솔로몬이 지금 두로왕 히람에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물론 본인의 성전 짓는 것이 급할지 모르겠지만 사신을 보냈습니다. 두로왕 히람이 그 솔로몬의 사신에 전한 얘기를 들으며 마음에 기뻐하지요. 그건 무엇이냐면 솔로몬 지혜 있는 자입니다. 본인 스스로는 작은 아이라고 겸손하지만 그는 탁월한 지혜와 명철한 분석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두로왕 히람에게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전 짓기를 원하시는데 이 일을 저희가 혼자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당신의 도움이 너무 절실히 필요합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백성들은 어떻게 나무를 베어야 하는지조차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하며 한껏 상대방을 인정하고 있죠. 그러니까 솔로몬과 두로왕 히람 사이의 대화에서는 흔히 말하는 기싸움을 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상대를 인정해주고 있고요. 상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그 상대를 높일 수 있을까요? 누가 기싸움하지 않고 그냥 상대방을 인정해 줄 수 있을까요? 그것도 건강한 방법으로, 비굴하지 않은 방법으로. 사실요, 내 안에 강단이 있을 때에 또 능력이 있을 때에 힘이 있는 자가 상대를 너그럽게 대합니다. 비슷비슷한 수준에 있으면 서로 다툴 수 있고요, 기싸움할 수 있습니다. 왜 신혼부부들이 그 결혼 초기에 서로 기싸움을 할까요? 주도권을 잡아야 된다고 얘기할까요? 둘 다 아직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왜 우리 어린아이들이 골목에서 학교에서 만나면 서로 으르렁거릴까요? 서로 어리기 때문에, 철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지만 그 동네 어른들은 아이들이 혹 그 할아버지에게 혹은 어른들에게 함부로 대할 때 그 아이들과 같이 싸우지 않습니다. 오히려 허허 웃으면서 그 아이들을 품고 그 아이들을 달래고 돌보십니다. 누가 상대를 인정해 줄 수 있고 높여줄 수 있냐면 바로 가진 자, 힘이 있는 자, 여유가 있는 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상대들과 눈치를 보며 기싸움한다. 그거는 공공연하게 선포하는 것이죠. 내 수준이, 내 능력이, 내 힘이 이거밖에 안 됩니다. 나는 저 사람하고 이렇게 겨루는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대인배라면, 마음이 넓은 사람이라면, 생각이 깊고 정말 멀리 내다보는 사람들은 굳이 그런 싸움에 자기의 삶을 낭비하거나 소비하지 않습니다. 아마 솔로몬의 신하들 중에 예전에 르호보암에게 이렇게 조언했던 그런 신하들이 왜 없었겠습니까? 왕이시여, 이번 기회에 첫 발을 잘 내디셔야 합니다. 우리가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됩니다. 두로왕 히람이 당신을 정말 어렵게 볼 수 있도록 그 정치적인 스탠스를, 그 발걸음을 신중하게 가지셔야 합니다. 왜일까요? 다윗은 그 근동시대, 그 지역에 내놓으라 하는 장수였습니다.
반면에 솔로몬은요, 전쟁을 알까요? 전쟁터에 나가봤을까요? 그냥 연약해 보이는 그냥 다윗의 아들입니다. 사람들이 우습게 볼 수도 있겠죠. 신하들이 자극하는 겁니다. 우습게 보이지 않도록 센 척 하십시오. 강한 척 하십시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죠. 사람의 생각이죠. 우리가 센 척 한다고 내가 세집니까? 내가 강한 척 한다고 상대방이 나를 존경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센 척하면 상대는 더 센 척합니다. 동네의 강아지들을 보면요, 자기는 등치는 작은데 상대에게 위협감을 주려고 멍멍 짖습니다. 근데 때로는요, 저쪽 집에서는 더 크게 짖습니다. 서로 서로 짖는 것이죠. 근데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고 그 지혜로 어떤 방법 전략을 택하냐면 두로왕 히람을 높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당신이 없으면 이 일을 우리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라고 그의 탁월함을 인정해주고 먼저 손을 내밉니다. 두로왕 히람은 그 솔로몬의 말을 기쁘게 듣습니다. 행복해합니다. 그 첫 마디, 두로왕 히람도 엄청 긴장하지 않았겠습니까? 첫 외교인데요. 어떻게 솔로몬과 이 이스라엘과 관계를 맺는 그 첫 단추인데요. 왜냐하면 이 두로왕 히람, 그들에게도 고민이 있는데요. 이 나라 자체가 무역업으로는 굉장히 왕성하지만, 그래서 돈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물품들은 많을지 모르겠지만 뭐가 없냐면 농경지가 별로 풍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항상 곡식 문제가 그들의 발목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이 솔로몬이 백향목을 구하자 이 두로왕 히람은 뭘 요구하냐면 우리 왕실을 위하여 곡식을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솔로몬이 그 밀과 기름을 아주 엄청난 양을 그 두로왕 히람에게 보내고 매년 보내겠다 약속하지요. 이처럼 솔로몬은 사람의 마음을 읽을 줄 알았습니다. 더 나아가서 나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 든든함을 가지고 정말 큰 사람처럼 그는 말하고 행동했습니다. 굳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는 권위를 내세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강한 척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부족한 게 있으면 부족하고 도움이 필요한 게 있으면 도움이 필요하다 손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솔로몬의 태도가 긴장했던 두로왕 히람의 마음도 녹이고 그 역시 허심탄회하게 마음을 다하여 전적으로 솔로몬을 지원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얻어낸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람, 저와 여러분들은 성도입니다. 우리가 왜 성도이냐면 우리가 날 때부터 뭔가 특별한 구별을 받고 태어나서가 아니라 물론 모태 중에서도 아니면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이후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저와 여러분 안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말씀으로 살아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한 사람. 그렇다면 하나님 외에 두려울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큰 자처럼 말하고 행동하십시오. 내가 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위대하신 것이죠. 솔로몬 역시 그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 그러니까 그는 늘 깨닫는 것이죠. 여러분, 지혜가 무엇이라고 잠언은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잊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항상 인식하는 상태. 인식하니까 여호와를 경외하겠죠. 우리 안에 여호와를 경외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모시면 이 세상에 하나님보다 더 크고 위대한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럼 큰 사람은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합니까? 내 주변의 사람들, 그가 나보다 부족한 자리에 있을지라도 그를 향해서 내가 위압적으로 억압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대를 인정해주고 그 상대를 높여주고 때로는 나의 부족함, 그 사람의 잘하는 부분이 있다면 칭찬하며 그와 함께 일하기를 먼저 손 내밀어주는 그런 모습. 그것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에 아주 핵심이었습니다. 이제 중요한 백향목을 마음껏 얻을 수 있으니까요. 성전 건축은 시작이지만 거의 다 끝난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 위에서 드러내시겠습니까? 관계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다양한 달란트, 다양한 은사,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은 그 마음이 든든합니다. 그래서 굳이 내가 높아지려고 강한 척 센 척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니까요. 내가 만나는 사람, 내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아주 겸손함으로 손 내밀어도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보다 정말 낮고 낮은 존재, 비참한 존재, 보잘것없는 존재를 위해서도 먼저 낮아지셨고 먼저 손 내미셨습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하셨는데 우리라고 왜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먼저 손 내미는 것, 상대를 인정하는 것, 상대를 높이는 것, 여러분 그게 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이기는 겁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우리가 이기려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 지려고 해서 이기는 그 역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죽고자 하면 사는 것이 복음이고요. 낮아지면 높여주시는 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전략으로 솔로몬은 첫 외교의 관문을 잘 통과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 세상의 영에 지배받아 어리석게 행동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자리하여 내가 잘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위대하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겠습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된 삶을 살겠습니다. 철저히 낮추시면 기쁨으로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낮추시면 또 하나님은 높이실 때가 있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 마음껏 사용되시는 하나님의 지팡이, 하나님의 도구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